컴활2급 실기 IF RANK EQ 함수를 이용하여 1등, 2등, 3등 순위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 3에서 점수를 기준으로 순위를 구하여 1위는 1등, 2위는 2등, 3위는 3등, 나머지는 공백을 결과에 표시하시오. IF RANK EQ 함수 사용. 먼저 RANK EQ 함수를 이용하여 순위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ANK EQ 함수 사용해주고 오길동이의 점수를 쉼표 다른 사람의 점수랑 비교합니다. 이때 처음에 오길동이의 점수는 상대 주소 그대로 두고 비교되는 대상은 절대 주소로 바꿔주어야 합니다. F4 눌러줍니다. 쉼표 순위는 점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1등이기 때문에 내림차순 해주면 됩니다. 괄호 닫고 엔터. 이렇게 하면 모든 순위가 나옵니다. 문제에서는 1, 2, 3등만 나타내라고 했기 때문에 if문을 이용해서 1, 2, 3등일 경우에만 순위를 출력하라고 해야 됩니다. 순위를 드래그하여 먼저 복사해 놓고 앞부분에 if 함수 사용합니다. If 만약에 순위를 구했는데 1, 2, 3등 작거나 같다 3 쉼표 이렇게 하면 순위가 1, 2, 3등이면 이런 뜻입니다. 1, 2, 3등은 화면에 나타내야 되기 때문에 컨트롤 V 해주고 ampersand 뒷부분 등 입력합니다. 쉼표 참일 때는 1, 2, 3등을 찍고 거짓일 때 3, 1, 2, 3등이 아닐 때는 공백 괄호 닫고 엔터 해주면 됩니다. 아래쪽으로 복사.